안녕하세요. 히나입니다. 오늘 해볼 영상은요, 얼굴 기미 없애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때까지 이제 얼굴 기미 없애는 방법으로 화이트닝이 들어간 그런 화장품류를 썼는데요. 오늘은 좀 더 간단하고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미 없애는 이거저거 사용해도 되지만은 너무 많아지면은 화장품을 사용한 게 많아지면은 번거롭기도 하고 좀 힘들잖아요. 딱 단 이 세 가지만으로 확실하게 기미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한 장 꺼냈고요. 이거를 피부에 닦아줍니다. 굉장히 저자극이고요. 순해요. 이렇게 오돌도돌 올라오긴 했는데 액상이 저자극이라서 그런가 딱히 이때까지 사용하면서 딱히 트러블 같은 건 올라오지 않았던 듯 싶습니다. 목도 닦아주세요. 목에 은근히 노폐물이 많더라고요. 저 패드를 이용해서 피부의 결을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용할 거는 이제 아무래도 오늘의 주제가 얼굴 기미 없애는 법이잖아요. 기미를 없애려면은 이런데 오돌도돌하게 올라오는 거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고 이제 완화시켜 줄 수 있는데 비타민C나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 마스크팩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오늘 좀 피부가 너무 민감해가지고 이제 얼굴 기미라고 하면은 거의 볼 주변에 많이 기미가 많이 색소 침착이라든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T존과 U존, 볼 쪽을 더 집중적으로 관리해 줄 수 있는 팩을 가지고 왔어요. 볼 쪽이나 이마 쪽이 좀 고민인 게 많아가지고 이런 류의 화장품을 쓰고 있고요. 이름은 분홍색이고 촉촉 토너 핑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T존을 케어해주는 전용 마스크팩입니다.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간 화이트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T존 마스크팩.
굉장히 이 시트가 뭐랄까 부직포 같은데 부들부들거려요. 씌워줍니다. 배트맨! 이렇게 붙이시면은 T존과 여기 볼 쪽을 쉽게 관리하실 수 있어요. 마스크의 사용 시간은 10분에서 20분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좀 이따 올게요. 기미가 생기면 그쪽에 많이 생기잖아요. 여기를 흔히 나비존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집중 케어가 가능한 그런 마스크를 사용하시면은 얼굴 기미 없애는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마스크팩을 하셨잖아요. 하셨는데 이제 흡수가 됐잖아요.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게 그것도 참 중요해요. 이건데요. 이거는 히알루론산과 비타민C가 들어간 앰플이에요. 이렇게 앰플인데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흔들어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게 오일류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마스크팩을 사용하신 후 비타민C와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화이트닝 관리하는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흔들으신 후요. 나오고요. 피부에 바르신 후 흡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딱 좋습니다. 피부에 이제 흡수된 마스크팩이 오일로 인해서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는 거죠. 피부에 손바닥 열을 이용해서 흡수를 시켜주세요. 집에서 쉽게 얼굴 기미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